오늘은 시편 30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30편은 이제 성전 낙성가라고 하지만 실제로 다윗이 성전을 지어서 낙성한 일은 없습니다. 솔로몬 때의 일인 것이죠. 그때 낙성으로 드려졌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성전을 봉헌할 때 찬양에 쓰여졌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며 수많은 위기에서 건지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찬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높이 들리 올리셨고 원수들이 이기지 못하게 하셨고 죽음의 구덩이에서 건지셨으며 울음에서 기쁨을 주셨습니다. 이 시는 고난 후에 찾아온 회복과 감사의 노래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교만의 위험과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깊이를 함께 깨닫게 하는 그런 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여주셨어요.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여주셨다는 거예요. 자신의 힘으로 높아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끌어올려 주신 겁니다. 그럴 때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위기의 상황에서도 다윗을 고치시고 세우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사 나를 살리사. 다윗은 죽음같이 위기에서 건짐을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자신의 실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울음은 잠깐이고 기쁨의 아침이 온다는 것이에요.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노여움은 잠깐이다. 울음이 지나가듯이 울음은 잠시 지나가고 결국에는 기쁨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게 더 오랫동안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잠깐이고 우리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는 영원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형통할 때 조심하라. 형통할 때 교만이 찾아온다는 거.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이 시편을 기록했을 때 아마 다윗이 어떤 상황이었을까? 성경에 사무엘 하에 보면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는데, 이 인구조사를 할 때 다윗이 왕국이 이제 거의 안정이 된 시기였습니다. 주변의 국가들도 다윗을 함부로 하지 못하고 많은 전쟁에서 승리해서 그런 왕국이 강해지는 순간이었어요. 그때 인구조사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좀 심하게 다윗을 징계하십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세 가지 중에서 이제 전염병으로 하루 만에 7만 명의 사람의 생명을 잃어버리는 거죠. 자기가 형통하고 잘 되니까 자신이 이룬 왕국이라고 착각할 수 있었던 거죠. 하나님은 왜 이렇게 다윗에게 심하게 징계를 하셨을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왕이 되었고 숫자 좀 세알려서 얼마가 되는지, 싸울 만한 사람이 얼마가 되는지 계수하는 일은 그렇게 나쁜 일이라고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때로는 인구 조사를 했을 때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왜 이 순간에 인구 조사를 했는데 하나님이 다윗을 징계하셨냐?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자신의 왕국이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교만이 찾아온 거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한다는 것을 자신의 힘으로 세웠고 이제 아, 이렇게 왕국이 안정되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교만의 길로 가서 하나님 떠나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그런 교만에 오랫동안 빠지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런 징계를 허락하신 거예요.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으니 주의 얼굴을 가리시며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그래요. 하나님이 자신을 향해서 얼굴을 가리시는 것 같은, 하나님의 도움이 없어진 것 같은 순간에 너무나 큰 근심이 찾아오는 것이죠. 형통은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잠시라도 가리면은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존재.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지 않으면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 인생에 어떤 일이 생길지 우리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특히 잘 되고 안정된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과 도우심 때문에 이 자리에 왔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다. 위기 속에서 부르짖죠. 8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부르짖는 거예요. 내 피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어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데 내가 죽어서 어떻게 하나님께 유익이 되겠습니까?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신이 생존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완전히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도우실 때만 우리가 바로 쓸 수 있고 우리의 생명이 유지되는 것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슬픔을 춤으로 바꾸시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여기서 베옷은 애통하는 슬픔과 절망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이런 애통과 슬픔과 절망을 허락하실 때도 있지만 그것을 기쁨의 띠로 바꿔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 생각하지 않았던 고통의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순간이 지나가고 나면 기쁨의 띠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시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결국 다윗이 자신이 당한 슬픔이 변하여 기쁨으로 변화되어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까지, 그 회복을 통해서 진정한 감사를, 기쁨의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로 찬양으로 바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슬픔을 춤으로 바꾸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그 슬픔 가운데 건지시는 하나님이시고 고통 가운데 건지셔서 울음은 잠시고 하나님의 기쁨과 은혜는 영원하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형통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형통할 때 교만하지 않도록, 내 자신이 이룬 것이라고 착각하지 않도록, 그 순간에도 형통할 때에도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을 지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우리의 절망을 찬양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는 날마다 슬픔 가운데 있는 순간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울음에도 반드시 기쁨은 찾아옵니다. 울음의 밤은 있어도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회복되었을 때 은혜를 잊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윗이 이 시편을 기록할 때 이 시편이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지금 슬플지라도, 지금 고통의 과정, 훈련의 과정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반드시 이 과정을 지내서 우리를 이 고난을 지나 기쁨의 과정으로 들어가게 하실 줄로 믿고 여러분 감사하며 하나님 찬양하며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잘 될 때, 형통할 때 교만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과 가족과 자녀들을 위해서, 또 우리 성동교회, 여러분 섬기는 교회, 우리 민족교회를 위해서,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자신을 지금까지 세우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였습니다. 잠시 잠깐 자신의 왕국을 이루었다고 교만하여 착각했던 다윗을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다시 부르짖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기도를, 감사하는 찬양을 묵상하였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은 우리의 기도가 멈춰지지 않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찬양이 멈춰지지 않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더 많이 사랑하고 사랑받는 자일수록 우리가 잘못했는 것 반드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베풀으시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고 이 아침에도 간구하고 기도하오니 하나님을 더 부르짖고 찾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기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의 기도의 제목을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슬픔이 기쁨으로 반드시 바뀌어질 수 있다는 믿음과 확신이 생기기를 원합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 위로해 주시고 우리 성동의 모든 가족들이 강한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진정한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성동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시고 성도들이 섬기는 교회와 민족교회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겸손히 하나님을 부르고 찾을 수 있는 민족교회가 되게 하시고 대한민국이 되게 하시고 저 북한의 악한 정권을 무너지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축복하셔서 아름다운 복음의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명박주의 선교사님, 프로드로스로 선교사님, 송치성 남명 선교사님, 폴다바스 목사님, 비세계 선교회 장대 선교사님, 목명 선교사님, 우리 센터 직원들, CCC 선교단체 회복한 목사님, 이지원 목사님, 간사님들, 우리 젊은 청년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고 또한 동역하는 모든 자들에게 복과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 성동교회 출석교인, 예배교인 300명의 성도를 채워주셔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힘있게 주의 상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세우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주시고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온전케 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되기를 소망합니다.